자, 지금 이 화 촬영장에 와 있습니다. 일 화랑 거의 별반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저기 주연 양섭 씨가 연습하고 있네요. 아, 우리 이 화 주인공이 이번에 간단한 그냥 스포가 안 될 만큼의 대충 어떤 쉬, 쉬, 어, 대충 어떤 내용인지 주인공 소개나 뭐 이런 거 간략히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걱정했잖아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마케팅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스물여섯 살 최연우입니다.
아, 스물여섯 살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되게 잘 나와요.
우리 여주인공님이 이름은 하나라고 하네요.
그
네, 맞아요. 유하나예요.
유하나.
경영기획팀에서 일하고 있고요.
어디서 일하고 있다고요?
경영기획팀.
경영.
아, 잠깐만.
보이지 보이지 왜 안 보여?
그러면 안 보여.
자, 오케이. 자, 액션. 컷. 들어볼게요.
근데 이거 음량.
아, 저 롯데월드에서 하던 거잖아. 네.
아, 롯데월드에서 이제 하던 거지?
네,
어쩐지 잘하더라. 어쩐지 잘하더라. 아, 나는 어떻게 이걸 하지? 생각했는데 롯데월드에서 했구나.
몸 잘 쓸 거예요.
저는 롯데월드 전에도 이런 거 많이 했습니다.
어, 좋아.
요거 찍고 이제 선셋 되면은 그때 이제 생일신이요.
생신? 생신은 어디 있어요?
뭐 하시는 거예요?
웹드라마 봐요?
드라마 촬영하고 있어요. 네?
나중에 크면은 저런 언니처럼 될 수 있어요.
너 출연할래?
아니요.
출연시켜줄까?
아니요.
대사 하나 줄까?
야, 내라고 해야지 그런 거는.
출연하고 싶으면 출연하고 싶으면 이거 웹드라마.
이게 흔치 않은 거야. 무슨 드라마예요? 제목이 뭐예요?
어쩌다웹드.
아.
내 주소 줄까?
어쩌다 뭐야?
어쩌다웹드.
어, 어쩌다 결혼은 아닌데 어쩌다.
네. 우리 어린이 나중에 커서 여기 있는 배우들처럼 훌륭하게 되고 싶어요.
음...
레디.
칠 다시 이 다시 일.
액션.
아저씨 뭐예요? 갈레리, 갈레리.
인터뷰 좀 합시다. 요즘 애들 얼레리 꼴레리 해요?
아니요, 전혀 안 해요.
안 하죠.
네.
얼레리 꼴레리 안 한답니다. <laughs>
어때요? 보여요?
어, 보여요. 좀 더 가야 돼.
감독님의 감성. 얼레리 꼴레리 감성.
좀 더 들어가. 어, 거기. 오케이. 한 명이 앞으로 나와야 돼.
꼴레리 대신에 뭐라 그래요?
에, 에.
아,
자,
그냥 우액하면 되는데 우액.
아, 요즘 애들 우액해, 우액.
네, 우액해요.
아, 얼레리 꼴레리 안 하고 우액한답니다.
칠에 오에 일.
액션.
칠에 칠에 일.
귀엽지. 선물이야. 표정 그런다고 내가 안 할 거 같니?
말을 하지 마요.
지그시 누르면 제가 구를 수가 없잖아요.
내가
자, 롤, 롤.
돌고 있어요. 자, 인터뷰 잠깐만 할게요.
네.
자, 지금 웹드라마 이, 이 화 지금 촬영 중인데 지금 연인 관계로 나오시잖아요.
네, 실제 연인입니다.
실제 연인이에요?
아니에요.
네, 맞습니다.
이게 연인 연기를 하시면은 이게 연기라고 생각되면은 조금 뭐 어떤 생각이 드세요?
전 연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몰입이 정말 쉬웠어요.
아, 정말 좋은 자세인 것 같습니다. 여주인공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비즈니스입니다.
아, 비즈니스.
<laughs> 네.
네, 남자분이 되게 비참하게 됐네요.
아, 괜찮습니다. 익숙해서.
자, 유래 비춰, 유래 비춰. 더, 더, 더 빠져, 더 빠져. 자, 고!
오래 기다렸어요?
자, 할게요. 롤.
네, 롤.
씬 오에 이.
자, 자, 롤.
네, 롤.
씬 오에 이에 일.
자, 빠졌다가.
오래 기다렸어요? 다행이다.
약간 이렇게 찍어요 그러면?
아니 좀만 더 내려가지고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요 얼굴이 같이 내려가고 이렇게 잘릴 건데 지금 얼굴 어느 정도 보이고 이렇게 하는 게 내리면 이것도 이, 이 높이 되는 거예요.
자, 롤 춤추세요. 자, 남자 배우분 이겨야죠.
창피합니다.
남자 배우분 이겨야 되는데.
저요? 제가 구두라서 안 되는데. 아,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잘할 수 있는데.
백 퍼센트 걸립니다. 잠깐만. 그림자
아니면 감독님 이거를 몰래 준비해 와서 쓰는 거 어때요? 쓰고 들어오는 거 말고.
잠깐만요.
준비해서 놀래키는 거?
네, 어차피 케이크도 들고 저것도 들고.
Too much지. 쓰고 와서 그러면 케이크를 언제 들고 가?
케이크를
잠깐 갈게요. 레디 액션. 다 됐어? 절 속여주세요.
네.
멕시칸인가? 멕시칸 좋아합니까?
네? 아 저희 어렸을 때 추억이 있어가지고.
저는 처갓집.
네, 멕시, 아니, 멕시칸.
끝났으면 자, 어떻게 할 건지
네, 몰라요.
네,
겉표지가 그런 것 같아요.
생일 파티.
네, 여자 남자분 앉아주세요.
리허설 들어갈게요. 네. 자, 지금 리허설 하세요. 바로. 자, 한 리허설 한 이 분 돌리고 갈게요.
네. 이런
편하게 가세요.
아니 뭐 대화 느낌 아니면 일단 여러 명이서
롤.
자, 롤!
자, 롤.
일에 삼에 이.
한잔 할까요? 고맙습니다.